나는 상담을 하면서 어떤 이에게 거대한 거목이 되어야 한다고 이야기를 한 적이 있다. 로키 산맥의 레드우드 세콰이어처럼 거대한 나무. 큰 나무라는 의미가 무엇인가? 과거의 로키 산맥에서는 이런 나무가 지천에 널렸었다. 아니, 전 세계가 이런 나무들로 가득 찼을 것이다. 인디언들이 잘 지키던 이 나무들을 과거 미국인들이 넘어오며 전부 다 없애버린 것이다. 이 이야기도 나중에 하겠다. 너무나도 중요한 이야기이다. 이 나무에 대한 이야기는 당신이 지금껏 가져왔던 모든 상식과 근간을 다 뒤집어 놓을 이야기이다. 나는 이것을 시발점으로 신에 대해서 아주 진실하게 믿게 되었고 성경에서 말하는 천지창조에 대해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다. 이것을 받아들이는 상식을 가지게 되면 당신은 예전으로 돌아가지 않고 신에게 진정으로 믿음을 내어 이 세상의 매트릭스에서 벗어나게 될 것이다. 나중에 자세하게 이야기하겠다. 하여간 본론으로 들어와서 큰 나무는 많은 사람에게 이익을 준다. 큰 그늘을 마련하고 많은 열매들을 내리고 산의 산사태를 막고 주변의 기온, 온도와 수분을 조절하고 세상을 평온하게 하는 데 일조한다. 나무들은 그러하다. 내가 이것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은 나무와 같은 생명이다. 명리학에서도 목은 생명, 사람들을 지칭한다. 나무라는 생명은 절대로 스스로 나의 피와 살을 나누지 않는다. 오직 크게 성장하려고 노력할 뿐이다. 당신도 그러해야 한다. 다른 사람에게 내주는 것은 나의 과실뿐이다. 그게 생명의 할 일인 것이다. 당신도 당신의 위치에서 과실을 내면 그것으로 내가 할 일을 마치는 것이고 내가 베풀 수 있는 최대한을 베푸는 것이다. 내가 일자리에서 직장에서 최선을 다하면 그것이 내가 베푸는 최선을 다하는 행위이다. 그것이 과실을 나누는 행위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성실하게 일하고 그에 맞는 보상을 받는 것만으로 당신이 외부에 베풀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한 것이며 당신의 기둥뿌리를 뽑아주는 것이 이 세상이나 하느님이나 부처님을 위한 것이 절대 아니라는 것이다. 그러나 일부 종교나 어떤 사람들은 일방적인 희생을 강조한다. 그 사람은 어느 단체의 장일 수 있고 정치인일 수 있고 가깝게는 가족일 수도 있다. 나는 그렇게 하지 말라고 말하고 싶다. 당신의 희생은 한도를 정해야 한다. 가족들에겐 어느 정도 그 한도의 범위가 넓겠지만 가족 이외에는 절대 당신의 일방적인 희생. 대부분의 종교에서 말하는 위대한 일을 섬기기 위해 당신의 생명, 재산과 영혼을 모두 넘겨서는 안 된다. 무속도 마찬가지다.
필요도 없는 신굿을 하라고 미친 금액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다. 절대 넘어가지 마라. 일부 기독교나 카톨릭에서 모든 것을 다 던지고 희생하라는 그런 미친 소리에 순진하게 넘어가지 않기를 바란다. 일부 회사에서 당신의 희생이 있어야 당신이 좋은 것을 얻는다는 이상한 논리는 잘못된 것이다. 당신이 그러한 것을 함부로 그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은 절대 좋을 게 없다. 나무가 열매를 키우기 위한 희생은 당연한 것이나 나의 피와 살과 재물을 다른 사람에게 이유도 없이 모두 넘기는 것은 하늘을 배반하는 것이다. 그런 짓을 하면 하늘에서 당신의 모든 것을 빼앗아가서 다시 주지 않을 것이다. 우리에게 천명은 당신의 생존이고 번성이다. 나 또한 같다. 내가 당신들을 돕는 것은 내가 열심히 해서 제공할 수 있는 열매만을 제공하는 것이다. 나를 일방적으로 희생하여 당신들의 카르마를 받으라 하면 나는 부처님이 지금까지 그러시는 것처럼 그냥 눈을 감을 것이다. 부처님이 당신들에게 가르침을 나눈 것은 일방적인 희생이 아니다. 그분이 얻은 과실을 나누어 주기 위함이고 절대로 그 선을 넘어서 행동하지 않으셨다. 자신들의 가족과 민족이 몰살당하는 과정에서도 부처님은 나서지 않았다. 세상을 덮을 만큼의 신통력이 있어도 쓰지 않았다. 일부 어떤 아무것도 모르는 인간들이 스님은 이래야 하는 거 아니냐? 아니면 종교인이면 자비로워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헛소리를 한다. 그들을 잘 보면 말로는 청산유수고 자신의 것이 없어 줄 수 있는 능력도 없으면서 내 모든 것을 빼줄 것처럼 행동을 하고 많은 것을 소유한 사람에게 동시에 그런 것을 한다. 그러나 그들은 척만 한다. 모든 사람은 느끼고 행동하는 게 같다. 본인이 하기 싫은 것은 부처님도 하기 싫은 것이다. 나는 당신에게 주변인들에게 기회를 넘기며 살라고는 말하고 싶지 않다. 나무는 때로는 다른 나무와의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뿌리로는 그들의 양분과 잎으로는 그들의 햇빛을 빼앗는다. 나는 이게 당연한 것이고 그것은 죄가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싶다. 당신이 더 높고 큰 나무가 된다면 일부 크지 않은 경쟁으로 인한 사소한 다툼은 당연한 것이고 당신은 그것을 싸워서 이겨내야 한다. 그것이 하늘에 원하는 이치이기 때문이다. 당신은 그것을 이겨내야 한다. 싸움과 다툼은 당연하고 하늘에서는 그것을 바라고 있다. 그것이 이치이다. 절대 경쟁에서 나를 놓으면 안 된다. 언제나 싸워서 차지할 자세가 필요한 것이다. 싸워서 이긴 다음에 나누는 것은 열매만 나눠야 하는 것이지 뿌리나 가지를 나누는 바보 같은 짓은 하지 말아야 한다. 당신이 그런 짓을 하면 그냥 하늘에서는 당신을 잘라버릴 것이다. 필요도 없는 놈이라고 정한 것이다.
그래서 당신은 절대 경쟁을 무시하면 안 된다. 자손을 위해선 일부 희생은 가능하지만 타인을 위해선 그 희생은 절대 올바른 방향이 아니다. 다 늙어서 할 것이 없고 재산이 남아있고 자녀들도 자신의 앞가림을 한다면 재산을 일부 크게 넘기는 것은 괜찮으나 그것이 아니라면 하지 말아라. 하늘에서 벌을 내릴 것이다. 그것은 자연법칙의 반대로 거슬르는 것이다. 어떤 이는 다른 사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있다. 그냥 관심을 받고 싶어서 다른 사람이 봐주길 바래서 그렇기도 하고 아니면 거절을 하지 못하여 그런 사람도 있고 종교에서 그렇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그런 사람도 있다. 그런데 모두 잘못된 것이다. 자연에서 나무가 자신이 죽어가며 다른 나무를 살리는 경우가 있던가. 나무는 크려면 다른 나무보다 높게 오르고 햇빛과 강한 기운을 얻기 위해 오로지 노력하여 높게 올라가는 것뿐이고 넓게 가지와 잎을 펼치기 위해서 온 힘을 다한다. 주변 옆에 있는 나무들을 올라서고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 크려는 노력만 한다. 그래야 더 큰 그늘과 더 많은 열매를 가지기 때문이다. 사람들이나 동물들은 그 큰 나무 아래서 폭풍을 피하고 맛있는 과실을 더 많이 얻으며 살아가고 그것에 감사해야 한다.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것은 그것에 그쳐야 한다. 모든 사람들이 거대한 나무를 좋아한다. 그러나 그 나무는 그렇게 되기까지 천년 아니 그 이상의 세월을 싸워서 이겨온 것이다. 모든 것의 역사가 그것을 이야기한다. 당신은 그러한 경쟁을 싫어하나 위대하고 큰 부자가 되길 원한다. 그러나 싸움과 경쟁 없이는 기도하며 당신이 그러한 것을 바라는 것은 모든 것이 허상이고 본인의 욕심이며 악행인 것이다. 결과적으로 하늘이 원하는 길이 아니다. 산신님들도 당신에게 복을 내릴 때 큰 나무가 될 사람들에게 빛을 더 내리신다. 그러니 당신의 목적을 놓지 말고 열심히 자라는 노력을 하길 바란다.